2020년 노인 인구 15.4%가 전체 진료비의 43.4%를 사용했습니다. 2020년 노인 진료비가 2016년에 1.5배 규모입니다. 2020년 전체 요양급여 비용은 86조 6,432억 원, 65세 이상 요양급여 비용은 36조 6,766억 원으로 42.3% 차지했습니다. 전체 요양기관의 2021년 총 진료비는 93조 5,011억 원으로 2020년보다 7.5% 증가했습니다. 노인요양급여 비율은 2016년부터 매년 38%, 39%, 40%, 40.6%, 42.3%로 증가했습니다. 만성질환 진료 인원 순위는 1. 고혈압, 2. 관절염, 3. 정신 및 행동장애, 4. 당뇨병, 5. 신경계 질환 순위입니다. 중증질환 산정특례 진료 현황은 60세 이상 노인 비율이 55.5%입니다. 60세 이상 노인 비율이 높은 중증 질환은 1. 중증 치매, 2. 뇌혈관 질환, 3. 심장 질환, 4. 암, 5. 결핵, 6. 중증 외상 순이었습니다. 활동이 많지 않으신 어르신의 중증 외상 비율이 48.7%나 차지했는데요. 외상에 의한 3대 주요 사망 원인은 낙상, 교통사고, 화상이며 사망 원인의 40%가 낙상입니다. 평소 규칙적인 운동으로 기초 체력을 다져야 부상 및 중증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에게 쉽지 않은 꾸준한 운동을 어떻게 하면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요? 어르신들이 65세 이후 생존 기간 동안 30년 가까이 꾸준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첫째, 스포츠 취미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둘째, 체육단체나 동호회에 가입하여 함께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스포츠 취미 활동 시 고려해야 할 점은? 첫째, 자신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스포츠 종목을 고릅니다. 둘째, 자신의 건강 상태와 신체 상황에 맞는 종목을 고릅니다. 셋째, 부상의 위험이 적은 안전한 종목을 고릅니다. 그리고 무리한 운동으로 인한 부상을 주의해야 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좋은 노인 스포츠 종목은? 인지력 향상, 치매 예방에 좋은 통합쇼다운, 탁구, 당구, 볼링이 있습니다. 체력 소모가 많은 정구, 자전거, 족구가 있습니다. 심신 수련에 좋은 국학기공, 우슈, 검도, 궁도가 있습니다. 유연성, 균형성 향상에 좋은 댄스 스포츠, 생활체조가 있습니다. 80대 이상 어르신에게 인기 있는 게이트볼, 파크골프, 그라운드 골프가 있습니다. 특히 치매 예방 프로그램으로 단연 최고인 뉴스포츠 종목 통합 쇼다운을 소개합니다. 통합 쇼다운은 빠른 공수 전환, 강한 집중력이 요구되는 쉽고 재미있는 스포츠입니다. 통합 쇼다운은 뇌 활성화, 인지 기능 향상에 효과가 있는 치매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최고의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통합 쇼다운은 부상의 위험이 전혀 없는 어르신에게 안전한 스포츠입니다. 포털 검색창에 쇼다운 코리아를 검색하시고 유튜브 검색창에는 통합 쇼다운을 검색하세요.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 010-3210-6476으로 문의주세요.